너 또 친구들 괴롭혔지?
아니요, 그런 적 없는데요.
너 거짓말할래? 친구들이 너 때문에 힘들어한다고.
그냥 장난친 거예요. 걔네들이 제가 괴롭혔대요?
너 때문에 학교를 못 다니겠다고 하잖아.
예, 예, 그러면 그러라고 하세요. 저 이제 집에 가도 되죠?
어디 가는 거야? 선생님 아직 말 안 끝났다. 이리 와.
생각할수록 론나 짜증나네.
왜 무슨 일 있어?
몰라, 담임이 나한테 지랄하잖아.
뭐야, 너희 담임이? 엄마가 알아서 할게 우리 아들. 나 정은이 엄만데.
안녕하세요. 정은이 담임입니다.
선생이면 선생이지 왜 남의 귀한 자식을 훈계를 해?
그게 아니라 친구들을 괴롭혀서요.
당신이 우리 애가 괴롭히는 거 봤어? 봤냐고?
반 친구들 여러 명이 지금 피해를 받았어요.
됐고 당신 내가 고소할 테니 그렇게 알아. 어디서 남의 귀한 자식을 훈계를 해. 여봐요. 나는 지금까지 우리 애기 손 한 번 댄 적이 없어. 장난 좀 친 걸 가지고 오지랖 떨고 있어. 아들, 엄마가 학교에 가서 선생님 혼내주고 왔어. 엄마 잘했지? 아들, 밥 먹으세요. 아들, 엄마 말 안 들리나요? 어서 밥 먹으세요. 아들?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. 빨리 밥 안 처먹냐?
응, 엄마 신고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